내다 쑥. 음, 피스 위드 삐고. 아, 이거 그건가 보다. 이때 기억난다. 애들 애들 모아놓고서 이러고 있었던. 야, 근데 저때 겁나 말랐다. 잠깐만. 시, 싫어요? 아, 지금 어, 잠깐만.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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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떡해! 아, 잠깐 허리가. 아, 잠깐만. 사이가. 아. 야, 어떡해! 진짜 빼야겠다. 아니, 지금 어쩔 거야 이거 지금 진짜. 나 이거 이때 아파갖고. <laughs> 이때 이때 아. 아, 아, 나 울 것 같아, 얘들아. 허리 진짜 얇았다. 아, 잠깐만, 어떡하냐? 진짜, 진짜 올해 이번 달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연튜브 보고 댓글 봤는데 누가 웃을 때 투턱이 보여요라고 단 거 보고 이 어.
알어, 나 봤어. <laughs> 아, 나도 봤어, 그 댓글. 아, 씨. 아니, 이거 안 되겠어. 야, 버튜버로 가면은, 어, 계속 귀여운 얼굴로, 그런 얼굴로 유지할 수 있는데, 어? 딱 한 달만 버튜버 하고, 한 달 뒤에 캠 킬게, 얘들아. 어때? 한 달 사이에 다이어트도 하고, 뭔가 많이 <laughs> 바뀌어서, 현실 모델링 내가 하고 올게, 내가. <laughs> 완전 싹 바뀌어서 오는 거임. 어? 내가 만든 거.
연두가 버튜버로 한 달 방송한다? 바로 구독한다 심.
맨날 못생겼다고 막 놀릴 땐 언제고 츤데레였던가? 툴툴거리더니 어? 누구보다도 좋았으면서 툴 있는 걸로 받아 그냥 막 한 거거든요. 근데 여기다 이제 텍스처 넣고 이렇게 기본으로 이 돼 있는 게 있어요. 어느 정도. 옷도 여기 이런 거 있더라. 맞아. <laughs> 야, 이거 뭐야 이거. 그 메쉬 안 만들어도 되고 쌍베님 옷이라고.
나오게 좀 키워줘 좀 작네.
네, 나도 이제 좀 마법 배울 수 있지 않을까. 삼십 대 되면 cloaking을 배운대.
슈핏은 미국 단골들아 잘.
님들이 요새 배우고 있는 마법 얘기해봐. 잠재 능력 뭐가 있는 것 같아? 뭐 있는 것 같아? 아, 주식을 내리는 마법. <laughs> 내가 사면 떨어져.
제가 최근에 배운 이나네요.
음봉 마술, 음봉 매직. <laughs> 그래서 테슬라 언제 오르냐고.
팔구마법이라고.
테슬라 천백, 천백구십, 구십육 층 오면 얘기해주세요. 걔는 그래서 진짜 찍는다더라. 걔는 이번 목표가 바디 프로필 찍는 거? 어, 아, 나도 좀 자극받는데 옆에서 같이 할까? 응. 걔, 걔도 운동 별로 안 해. 걔도 운동 안 하고 요새 통통하게 쪄갖고 꼭 그렇지도 않아요. 식욕을 약간 수면욕으로 바꾸든가 해야겠어. 그래서 잠만 자갖고 살이 빠지는 거야. 왜냐면은 가만히 있으니까 배고프고, 아, 달달한 거 먹고 싶고, 아, 왠지 고기도 먹고 싶겠음 이렇게 먹으면서 그냥 이렇게 멍 때리고 게임하고 이러고 있으니까 그게 문제인 건데, 잠을 뒤질나게 그냥 퍼자면은 안 먹으니까 빠지더라고.
먹고 자고 먹고 자고 부럽다.
어. 아, 야, 그래도 어, 나 정도 성격이면은 고양이 같지 않음? 고양이처럼 이제 집에서 그냥 엥, 밥.
아, 오자마자 너무 로아 얘기만 하고 있어. 아, 구정때가 있잖아. 구정때 토마토 떡국을 만들 거야. 토마토 떡국? 어때, 괜찮지 않을까? 엄마한테 떡국 넣는 법 알았으니까 거기다가 토마토를 넣어갖고 약간 토마토 떡국을 만들 거예요.
을 못 볼지도.
토마토를 기름에 둘러서 잘 익혀. 볶은 다음에 떡국에다 넣는 거예요.
따봉!
토마토 떡국이라 <laughs> 야!
무슨 소리야.
진짜 이건 뜬다니까? 이게 요새 우리나라 한식들이 외국 쪽에서 완전 아, 크, 이 Korean food is 어, 베스트 막 이러면서 막 괜찮을 거야.
토마토 떡국, 시장님이 말리니요. 토마토 떡국이 될 것 같은데.
토, 마토? <laughs> 뭐야.
안녕하세요. 저 루다인데요. 다름이 아니라 연두님의 클립을 보다가 궁금증이 들었는데 연두님 뒤에 있는 그
루다님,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뭔데요? 카톡으로 해, 그럼. <laughs> 뭐야? <laughs>
너구리 같이 생긴 그 인형 그 뭔가요?
인형이 아니라 냉장고에.
어떻게 생겼는지 보여 보, 알
아니, 아니 카톡으로 하세요.
그냥
가요?
야, 나 담요 야, 나 담요 좋아요?
이거 이런 배경에 비지엠까지 깔고 물어볼 그게 맞아?
저 아니, 왜 이렇게 영상에 킹 받아요? 부금까지 깔고. <laughs> 이거 뭐냐면요, 이거 시청자분께서 이거 <laughs> 보내주신 거예요. 이거 발, 발에다 해야 되는데 <laughs> 아, 누가 보면 고백이라도 하는 줄 알겠습니다. <laughs> 네, 맞네.
외모가 버튜버로 한 달 방송한다? 바로 구독한다.
맨날 못생겼다고 막 버릇은 언제고 츤데레였다고 막 투덜거리더니 어? 누가 봐도 좋았으면서.